할렐루야. 코로나십구로 온 세계가 고통을 당하는 이 점, 우리 주님의 종려주일 맞았습니다. 이 오후에 우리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주님의 십자가 고난의, 고난에 동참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 같이 묵도하겠습니다. 찬송 삼백팔 장 내 평생 살아온 길 찬송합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욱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죄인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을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밟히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함으로 하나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이사야 제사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었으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신실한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우리 코로나로 신음하는 우리 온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류들, 또 우리 대한민국, 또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안동성결교회 모든 성도들, 또 이 텔레비전, 또 이 화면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우리 시청자 모두에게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깊이 뜨겁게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사야서에는 총 네 편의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 수요일 묵상했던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그리고 이번 수요일 묵상할 오십 장 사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성금요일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같이 묵상할 이사야 오십이 장 십삼 절에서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기는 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때로부터 약 칠백 년 뒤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구세주 메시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실 고난에 대해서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는 그런 어, 큰 제하에서 우리 주님의 고난이 그렇게 예언되고 또 네, 찬양되어져 있습니다. 아, 지난 수요일 날 우리가 먼저 묵상했던 제일 여호와의 종의 노래, 어, 이사야 사십이 장에 있는 그 말씀은 어, 형식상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노래를 부르신 그런 형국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대한 이 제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는 메시아 되신 여호와의 종, 우리 주님 자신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그런 그 문헌, 문학적, 문헌적 특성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이, 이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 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에는 우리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저와 우리 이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마음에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 고난 속에서 우리 주의 사랑을 드러내신 우리 예수님의 그 귀한 모습을 다시 우리가 믿음으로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 또 영적인 귀, 신앙적 마음이 넓어지고 뜨여지고 깊어지기를 진심으로 고대합니다. 여기 일 절을 보십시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다 그랬습니다. 여기 섬들을 보고 내게 들으라. 백성들을 보고 내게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다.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다. 여기서 나오는 나가 누구일까요? 내가 누구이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화자, 나를 누구라고 보느냐에 따라서 해석의 방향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 나가 이스라엘 공동체라 그렇게 보는 분이 있고요. 또 이사야서가 후반부에서 지향하는 바벨론에서부터 이스라엘을 직접적으로 해방시키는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왕이다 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앙의 구속사적 입장에서 그리고 이사야서의 본문의 구조적 흐름의 입장에서 볼 때 바로 그것은 이사야가 증언하고 예언하고 소개하고 찬양하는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로 보는 것이 제일 적합한 좋은 해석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사야 이 오십 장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나, 내가 바로 그리스도라 생각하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자, 이 제이 이사야 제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에서 소개되는 우리 메시아, 우리 주님을 보십시오. 일 절에 보면 우리 주님은 먼저 이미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다. 일 절에 그렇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께서 이렇게 기억된 바 되는 하나님의 종인 것처럼, 종의 모습으로 온 것처럼 놀랍게도 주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십니다. 좋은 목자이신 우리 주님은 양 같은 우리들의 이름을 다 기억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마음에 기억되는 우리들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절에 보시면 우리 주님은, 이사야는 메시아 그리스도는 그 입이 날카로운 칼 같은 그런 강력한 말씀을 하신다고 증거합니다. 이 절에 보시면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굉장한 설득력과 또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는 능력을 나타낼 때 흔히 찌른다, 또 검, 이런 문학적 이런 수사법을 표현하고 동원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제일 장 육 절에서 우리 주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았더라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의 입에서 검이 나오는데 날이 선 것 같은, 좌우에 칼의 양면에 빠르게 날이 같은 그런 샤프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하고, 이 말씀은 우리 심령을 찌르고, 이 말씀은 나의 행태를 찌르고, 이 말씀은 나의 사상을 찌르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이 날카롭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이런 날카로운 주의 말씀이 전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런 교회가 복이 있는 교회입니다. 그런 말씀을 받는 성도들이 심령이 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교회에, 이 시대 하나님의 목회자들 말씀 마음속에 이 하나님 말씀이 날이 무뎌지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됩니다. 저희 영원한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주의 말씀은 날카로운 날 같은 그런 말씀. 의사 선생님들이 가진 그 칼은 날카롭지만 그 칼에 치료를 받는 분들은 살아나잖아요. 그런 구원의 말씀이거든요. 삼 절에 보시면, 이 절에 보시면 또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사야는 바로 우리 주 예수께서 갈고 닦은 화살을 그의 화살통에 감추인 자다, 이렇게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망토에 숨겨져 있는 칼을 들고 있는 검객처럼 우리 주님께서 칼과 같은 말씀, 멀리 있는 곳을 날아가 딱 맞추는 그 화살 같은 그 말씀을 딱 가지고 있다가 적절할 때 그 말씀을 주심으로 무심령을 살게 하고 그 시대를 깨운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시의에 맞게, 경우에 맞게 적절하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 말씀에 대하는 자마다 마음에 깨우치고 살게 되고 구원받고 건짐받고 살아나고, 그 말씀을 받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의 자리에 이르는 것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이 강력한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서기를 늘 기도해야 돼요. 네 번째, 이사야는 바로 메시아, 우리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분이라고 삼 절에 증거합니다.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나 드러낼 이스라엘이다 그랬습니다. 여기 종이 누구냐 하는 신학적인 논쟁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여호와의 종으로서의 유대인들을 가리킨다. 또 어떤 분들은 본문의 저자인 이사야가 아니겠느냐 하는데, 또 이것 또한 메시아로 보는 것이 옳은 해석의 방법일 것입니다. 문제는 메시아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것입니다. 호칭이 붙었다는 건데, 여러분 개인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어 줍니다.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꾸어 주면서 그로 하여금 한 개인 야곱에게 이스라엘은 민족의 꿈을 주십니다. 놀랍게도 놀랍게도 사탄과 사탄을 멸절시키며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주의 나라를 이루게 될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 바로 우리 주님을 섬기고 따르며 믿음으로 함께하는 하나님의 교회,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집니다. 기독교입니다. 바로 이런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주 메시아에게 영적 의미의 이스라엘이 붙습니다. 이런다고 볼 때 이사야는 지금 구약과 신약을 주님 안에서 영생의 개념으로 구원의 개념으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늘과 땅, 하나님과 인생을 연결시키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위대하신 하나님의 뜻을, 구속의 뜻을 여기서 발견합니다. 다섯 번째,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 우리 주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절에 보시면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주님은 죽도록 충성했습니다. 태어나서부터 십자가 돌아가실 때까지 한 번도 하나님 뜻을 거역하거나 따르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의 생애 속에 나는 헛되이 수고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주님은 당신을 낮추셨고 주님은 당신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위대하신 우리 주님의 겸손입니다. 겸손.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 신원이라는 것, 가슴에 친 원한을 풀어주는 것, 이것은 여호와께 있다. 나의 심판이 여호와와 함께하고 나의 상급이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는 그런 직역이 될 겁니다. 궁극적으로 메시아이신 주님에 대한 판단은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위대한 하나님 우리 주님의 겸손의 모습이고 신앙의 그런 모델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메시아의 수고와 고난의 그 결과 아름다운 열매는 우리 주님 앞에서 거둘 것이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섬기신 거예요. 십자가 마지막 땀 한 방울 피 한 방울까지 흘리신 주님의 뜻입니다. 궁극적으로 메시아의 고난과 십자가의 사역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고 있잖아요. 그때부터 이천 년이 지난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경배하고 이 코로나 사태지만 그래도 우리는 영상으로라도 주님을 믿고 사랑하며 고백하고 있잖아요. 음. 이사야는 계속 증거합니다. 오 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겸손한 자다.
또한 모든 선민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이다. 오 절에 보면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자다. 그렇습니다. 양치기가 흩어진 양들을 다 모으듯이, 어미닭이 병아리들을 다 모으듯이 우리 주님께서는 흩어진 주의 자녀들을 고난의 때라도 다 불러 모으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팔로 안아주시는 위대한 목자로서의 사명을 다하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들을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들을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우리 주님께서 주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는 구원의 어미닭의 마음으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그 사랑을 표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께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목적이 바로 주의 백성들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 사랑이 크고 귀합니다. 뿐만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사야는 우리 메시아 예수님이 이방의 빛된 자라고 또 증거합니다. 육 절에 보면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나의 구원을 베풀어, 베풀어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의 사랑은 선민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의 사랑은 이방 사람들, 유대인이 볼 때 비유대인들, 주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주님의 빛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혈통적 구원의 그런 계보만을 따지는 유대주의를 넘어서 온 세계 온 나라 사람들이 우리 주의 사람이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위대한 이 세계적인 마인드를 이사야가 펼치며 그 꿈이 우리 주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고 형성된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일찍 알렉산더가 이 꿈을 꾸었지만 온전하지를 못합니다. 우리 주님은 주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온 세계를 향해 구원의 팔을 벌리시고 저를 믿는 자 누구든지 멸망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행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육 절에 보시면 우리 주님은 그렇게 이방 사람들, 우리들까지 포함해서 땅끝까지 구원을 베푸실 뿐입니다. 그런데 또한 칠 절에 따르면 그 와중에 우리 주님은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할 것이라고 이사야는 예언합니다. 이스라엘 구속자, 이스라엘 거룩한 이께서 말씀하시되 사람에게 멸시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받는 자, 예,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당하는 자, 종으로 오실 메시아의 특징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묘사는 이사야 오십삼 장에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고난받으시는 종, Suffering Christ, 고난당하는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에 대한 이사야의 묘사. 그의 얼굴은 타인보다 많이 상했고 우리 주님께는 너무나 고통이 심해서 고, 고운 모양이나 아름다운 것이 없었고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고 창에 찔리며 상하셨고 채찍에 맞고 고난당하는 동안에도 대항하지 않고 죄 없이 끌려가 죽으신다. 이것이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화목제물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 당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렇게 함으로 주님은 철저히 당신을 관제처럼 주의 구원의 제단에 붓습니다. 이렇게 하여 우리 주님은 백성에게 미움받고 관원들에게 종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감사하게도 귀하게도 그를 메시아를 열왕과 방백들의 경배를 받게 하신다. 칠 절에 그렇게 이사야는 증거합니다. 그렇습니다. 메시아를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를 보고 모든 이방의 권세자들이 그에게 경배하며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날이 올 것을 예언했는데 역사 속에서 수도 없는 경우에 성취가 이루어집니다. 한 예를 든다면 사백칠십육 년에 서로마가 멸망당한 후 유럽을 다스린 그 이후에 일어나는 수없는 왕들, 귀족들, 기사들이 교회의 보호자를 자청합니다. 그 중에서도 로마를 무너뜨린 게르만족을 통합한 프랑크 왕국의 클로비스가 자칭 교회의 수호자가 되어서 복음을 수호합니다. 그 뒤를 이어 샤를마누가 일어납니다. 샤를마누는 프랑스어로 샤를 대제라고 하는데요. 독일어로는 이 카를 대제, 카를 마그너스라고 하고 라틴어로는 카룰루스 대제라고도 이렇게 번역이 되고 영어로는 찰스 대제라고 세계사에 나오는 분들입니다. 이들은 다 교회의 사명자로서, 이사, 이분은 교회의 사명자로서 교회의 복음의 사명을 가지고 살았답니다. 역사 속에 수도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음을 위해 살았는데 바로 이사야가 바로 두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에서 예언한 대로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감사한 일이죠. 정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낮아지고 낮아지고 순종하고 순종하고 고난 속에 당신의 모든 걸 드렸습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은 그런 하나님의 종을 하늘에 있는 자들, 땅에 있는 자들, 땅 아래에 있는 자들 모든 무릎을 예수의 무릎에 꿇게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고향으로 우리 주님을 세우셨습니다. 이제 겸손과 도덕적인 모험이 진정한 권위를 낳음으로 인해서 우리 주께서 여실히 보여주시는 이 이사야의 이 예언이 역사 속에 성취되고 또 앞으로 다시 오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고, 오늘도 힘든 날이지만 우리 주님 바라보며 십자가 너머에 부활의 영광이 있고 은혜가 있음을 알고 감사함으로 주님과 함께 나귀 새끼 타고 올라가신 주님을 따라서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가 행복하며 감사하며 샘을 얻고 꿈을 가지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 오후 영상으로 우리 주님을 묵상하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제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묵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참으로 주님이 얼마나 귀하고 귀하신지, 얼마나 귀한 사랑이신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떠나 살지 않게 하시고 주님 없이 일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은 강력한 말씀이시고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신 위대한 순응과 순종의 주님이셨습니다. 우리도 죽도록 충성하셨던 주님처럼 내게 맡겨진 십자가 지고 주여 주님 섬겼던 나귀 새끼처럼 그렇게 우리도 주님을 섬기며 사랑하며 이 코로나로 인한 고난과 일상의 힘듦이 가득 찬 이 땅에서 주의 백성으로 주님의 이, 이 종으로서 사명 다하는 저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뿐 아니라 온 세계 인류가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무참히 이렇게 무너지고 숨지고 다치고 마음이 괴롭습니다. 주여 구원하시며 예수님만이 이 땅에 진정한 구원이요 평강을 주실 줄 믿사오니 우리를 건지시며 호산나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남은 모든 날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오직 주님만이 높아지기를 구합니다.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은혜가 오늘 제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 고난 속에 참으로 구원의 십자가 지며 인류의 그리스도로 온전하신 주님을 믿고 따르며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코로나로 인해 신음하는 모든 백성들, 주의 구원을 바라는 모든 인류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